오늘은 함께 바베이도스에 머물러 보겠습니다. 바베이도스는 여러분들의 이상향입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던, 간절히 바라던 그 소망 속에 내가 있음을, 이미 머물고 있음을, 이미 도착했음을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자, 힘 빼시고요. 자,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텅 비고 고요한 상태로 지금 여러분이 원하던 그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 속에 있다고 느껴보세요. 내가 그토록 바라던 일들이 이미 이루어져 있다면 나는 어떤 마음으로 무엇을 보고 있을까? 내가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내 기분은 어떻고 내 표정은 어떻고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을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하시고 내 마음 속에서 멀리 떨어진 것 같은 그 소망이 점점점 가까워져서 이미 내가 그 소망 속에 있음을 느껴보세요. 내가 이미 그 소망 속에 있다. 이미 그 소망들은 이루어져 있다. 결과 속에 있다. 그 상태 속에서 나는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요. 산책도 하고요. 갖고 싶었던 것들을 갖기도 하고요. 그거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기도 하고요. 나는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습니다. 나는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습니다. 마음으로 편안하게 머물러 보세요. 애쓸 필요 없고요. 억지로 할 필요 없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을 그냥 아무 저항 없이 편안하게 떠올려 보세요. 나는 지금 바베이도스에 있다.
나의 주파수가 달라지고 나의 감정이 달라지고 나의 표정이 달라질 때까지 그냥 편안하게 떠올려 보세요. 결과 속에 머물러 보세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떠올릴 수 있어요. 못하지 않습니다. 너무 쉬운 일이에요. 너무 쉽게 나는 바베이도스가 떠오릅니다. 내가 꿈꾸던 재정 상태, 내가 갖고 싶었던 자동차, 내가 갖고 싶었던 가방, 내가 갖고 싶었던 시계, 내가 갖고 싶었던 집, 내가 가고 싶었던 여행지, 내가 먹고 싶었던 음식, 내가 만나고 싶었던 이상형, 내가 하고 싶었던 결혼, 내가 갖고 싶었던 직업, 다 마음속에 편안하게 떠올려 보세요. 나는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다. 나는 이미 내 소망들과 함께 있다. 의식을 더 이완하고 더 편안한 상태에서 떠올려 보세요. 더 편안한 상태에서. 지금 이 순간에 내 감정과 생각이 실제로 달라지는 걸 느껴보세요. 그냥 내가 여기 앉아서 영화 보듯이 드라마 보듯이 아 그러면 좋겠다 저러면 좋겠다 이렇게 망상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로 그 순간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내 기분과 감정과 내 표정이 실제로 지금 실시간으로 달라지는 걸 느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달라집니다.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어요. 내가 바라던 모든 것들이 내 의식과 공명에서 저절로 펼쳐집니다. 나는 이걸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과 애씀과 시간이 필요할 거라 생각했는데 나는 이미 그 자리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내가 마음으로 허용하자 그 모든 것들은 그냥 저절로 내 삶에 펼쳐졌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여러분들의 손에서 촉감을 느껴보세요. 소망이 이루어진 다음에 얼음물을 마실 때 얼음물이 내 손에 닿을 때 그 차가운 냉기, 얼음물을 마실 때 내 목젖을 타고 내려가는 차가운 물의 감촉들, 그리고 어디선가 날아오는 향긋한 꽃내음, 내 눈을 눈부시게 하는 태양의 따사로운 햇살, 이런 감각들을 느끼면서 결과 속에 머물러 보세요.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졌구나. 햇살이 유난히 아름답게 눈부시고, 아, 물이 참 시원하고 맛있고, 왠지 지금 내가 발을 딛고 있는 이 땅도 뭔가 괜시리 감사하고 너무 좋다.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의 냄새가 뭔가 나는 것 같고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갑니다. 나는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다. 자, 지금 느껴지는 편안함을 깊이 느끼며 감사합니다라고 3번 말하고 포라클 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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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